할렐루야. 전능하신 주님께 나아가시는 복된 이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9월 3일 토요일 주님께 이 아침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그 은혜와 자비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부르신 주의 자녀들, 이 아침을 예배로 시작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품어주시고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충만하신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릴 때 주님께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각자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순간순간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하루 가운데 모든 목적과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찬양은 시편 112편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12편 1절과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하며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에베소서 1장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 말씀에서 성도들에게 축복 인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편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도들을 향한 말로써 오늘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16절에서 보시면은 사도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에베소 성도들을 기억하고 있고 또 성도들을 그렇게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베소 성도들을 향한 각별한 마음을 갖고 있었고 그들을 향해 칭찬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점에서 성도들을 칭찬하고 있는지를 보고자 하는데요. 이전 말씀인 15절을 보시면은 주 예수 안에 세워진 성도들의 믿음과 서로를 향한 사랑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랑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아마 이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종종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또 교회뿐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가끔씩 보셨을 수 있는 아가페, 정확하게는 아가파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에서 사람 간의 사랑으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원래 사랑하다라는 뜻인데 이것이 사람과 사람 간의 사랑으로서는 잘 쓰이지 않고요. 이 아가페는 신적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같은 그런 신적인 사랑으로서 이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가페의 사랑으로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바로 에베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서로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탈출시키실 때에 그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는 원칙으로 주신 것이 바로 이 십계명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어떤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역시 10계명을 간추린 것으로, 10계명의 핵심을 간추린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에서 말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같은 그런 명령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인 것이고요. 5계명부터 마지막 계명에서 말하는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 도둑질, 간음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등의 명령은 바로 자신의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명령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것, 예수님께서 성도들에게 알려주신 그 삶의 중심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 사랑의 방점이 찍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왜 이 10계명 그리고 예수님이 10계명을 간추리시고 이런 이야기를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 명령들을 놓고서 다시 15절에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칭찬한 그 내용을 보시면은 그 의미가 서로 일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주 예수 안에서의 믿음을 지켜왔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항상 날마다 지켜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성도들을 향한 그 사랑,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가페의 사랑을 하며 살아왔다. 이것은 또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서로 이웃 간에 서로 사랑했다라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과 같은 그 아가페의 사랑을 에베소 성도들이 서로를 향해 실천해오고 있었던 것을 방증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칭찬하고 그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수 있었던 데에는 그들이 주의 자녀, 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더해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더욱 큰 믿음의 축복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그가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을 향한 큰 축복의 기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지혜의 영을 통해 누리는 축복을 말하는데요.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고 마음의 눈을 밝히시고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하나님의 힘의 역사하심과 베푸신 능력의 크심까지 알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바울이 계속해서 알게 되는 것, 그리고 혹은 눈을 밝힌다던가 하는 그 비슷한 표현들을 반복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다는 것, 무언가 눈을 밝혀 본다라는 것은 지식적으로 알거나 지식적으로 무언가를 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깨달음이고요. 영적인 눈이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한 앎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주님의 명령대로 주의 자녀, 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기뻐하였고 그것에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알아왔던 하나님보다 더욱 깊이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고 깨닫는 축복을 너희들에게 전하고자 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들의 소식에 기뻐하던 사도 바울은 이제 그들이 영적으로 더욱더 깊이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그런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런 칭찬받는 인생이 되면 좋겠다. 그리고 더 큰 축복, 그것을 소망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면 좋겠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른 뭔가 특출한 능력이 있어서 아니면 엄청난 실적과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서 칭찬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께 기쁨이 되는 그 삶의 과정 자체가 축복이고 칭찬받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도 마찬가지로 뛰어나고 뭔가 성공한 그 인생으로 그것이 소망이고 그것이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면에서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경험하는 것이 축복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의 삶의 중심이고 삶의 목표로서 잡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에베소 성도들의 축복의 모습이 또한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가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몸된 교회로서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바울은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을 통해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을 찬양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찬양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조차도 예수님을 무너뜨리지 못했고 그 죽음 가운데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그분은 모든 것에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부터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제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 분이다 라고 하는 거룩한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분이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라는 겁니다. 이 선포는요, 당시 에베소 성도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큰 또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이때 많은 교회들이 이미 박해를 당하고 있었고 에베소 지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핍박당해야만 했던 성도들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요? 참 낙심되고 힘들었을 겁니다. 패배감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점점 지쳐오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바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서 모든 사명을 마치시고 승리하신 메시아이시다. 그리고 그 능력의 주님이 지금 주님의 교회의 머리로서 자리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그들에게 큰 힘이 되고 소망이 되었을까라는 것이죠. 게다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라는 말은 다시 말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이죠. 지금 이렇게 핍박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그러면서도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것이 허망한 일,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 무가치한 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섬기는 교회의 소명이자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더욱더 굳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교회에서 해나가고 있는 일, 교회라는 이유만으로 핍박을 당해야만 했던 그 모든 일들 가운데 결국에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그들에게 확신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9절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선언과 고백이 에베소 성도 그리고 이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된 교회임을 기억하시면서 세상 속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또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그 소명을 갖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난 것과 같이 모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소명을 그 말씀 가운데 나타내신 것 같이 오늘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이 함께 하시고 그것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와 뜻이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한 사람의 교회임을 기억하시면서 23절의 고백과 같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 우리를 그렇게 충만케 하시는 주님을 믿고 살아가시는 그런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주의 사람들, 주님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를 또 인도하셔서 주님을 하루하루 더 닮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삶의 모든 여정을 통하여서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깊이 경험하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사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과 더욱더 가까이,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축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우리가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분이 만물의 통치자이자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능력의 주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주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그렇게 축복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삶의 예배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